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영귀미면 성수리 소재하고 있는 농림지역 다 팔백삼십칠 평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도로가 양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쪽에 이제 아스팔트 포장도로에서 시멘트 도로 연결해서 요렇게 이제 들어오는 방법도 있고요. 또 이제 바로 옆으로는 방향에서 내려오는 이제 물가가 옆으로 지나가고 있고요. 땅 모양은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 가지고 비닐하우스라든가 이런 시설하기도 좋고요. 땅 모양상으로는 농사짓기 아주 좋은 조건이 되겠습니다. 옆쪽으로는 이제 뭐 사과라든가 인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단순하게 이렇게 이제 논농사 짓거나 뭐 나무 키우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이제 주변은 다 농사 짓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방위상으로는 이렇게 이제 오음산 보는 방향이 이제 남쪽이 되고요. 이렇게 제가 지금 걸어가는 방향이 동쪽이 되고요. 그다음에 홍천 시내 방향이 이제 북쪽이 되겠습니다. 단순 절대 농지라 가지고 농사용이라든가 뭐 비닐하우스 이런 시설 요런 거 이제 앞쪽에도 보시면 커다란 이렇게 이제 비닐하우스 요런 시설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사과 요런 농사 짓기 좋은 조건이고요. 여기는 이제 이 차선 아스팔트 도로에도 접하고 있어 가지고 도로를 양쪽으로 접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도로를 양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땅 모양은 이렇게 이제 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단순하게 농사 지으면서 시골에 이제 뭐 농지원부라든가 이런 거 만들려고 저렴한 토지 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좋은 조건이 되겠습니다. 본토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아래로 전화주세요.